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건데 오늘도 전도사님과 예배를 드리기 전에 약속할 게 있어요. 첫 번째, 떠들지 않아요. 두 번째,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세 번째, 음식을 먹지 않아요. 네 번째, 단정한 옷을 입고 예배만 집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갈까요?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어둠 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어둠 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주일 영상 예배 드리게 하신 하나님, 하루빨리 친구들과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어떤 말씀인지 눈을 번쩍 뜨고 귀를 쫑긋하게 하고 잘 들어봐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천천히 따라 읽어보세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때문에 정말 기뻤어요. 싱글싱글, 이제 두렵지 않아요. 방글방글, 이제 슬프지도 않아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다시 하늘로 올라가야 한단다.
제자들은 슬펐어요. 예수님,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저희와 늘 함께 있어주세요. 토닥토닥 거리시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늘로 올라가지만 나 대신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실 것이다.
제자들은 이해가 잘 되지 않았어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신다고요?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령님께서 너희들을 도와주며 지켜주실 거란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하셨어요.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나의 이야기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여라.
네, 네, 예수님! 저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겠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다고 제자들은 모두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구름에 쌓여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어디 계세요? 두리번 두리번 거리며 제자들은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쳐다보았어요. 그러자 그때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왜 서서 하늘만 바라보고 있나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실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슬펐지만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힘이 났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상 곳곳에 복음을 전하자. 으쌰, 으쌰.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힘이 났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전했어요.
뚜벅뚜벅 걸어다니며 제자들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두려움이 없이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졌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힘이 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으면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살 수 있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모두 되길 바랄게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예물을 성경책 위에 올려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주님께 귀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드려진 손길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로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꾸어줄지언정 꾸임바 되지 않는 주의 자녀 되게 도와주세요. 빨리 만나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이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랜만에 인사해요. 영상으로 예배 잘 드리고 있나요? 오랫동안 친구들을 못 봐서 선생님은 너무 보고 싶다. 우리 곧 건강하게 만나서요. 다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많이 기도하고 빨리 만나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요즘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엄청 잘 드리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 사진으로 한번 볼까요? 그리고 또 한번 봐볼까요? 마지막으로
Cheba nawarae, nawarayo, nawarai che, nawarai no mo, kondre nawarayo.
얘들아, 안녕! 요즘 집에서 뭐해? 집에만 있으면 이렇게 싸우기만 하고 놀 게 없지? 그런데 오월 삼일 우리들교회에서는 아주 아주 특별한 행사가 있대. 우리 친구들 오월 삼일 교회에서 만나기를 바랄게요. 그런데 준비물이 있어. 뭐가 있냐면 부활절 때 나눠준 달걀 화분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달걀 화분을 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 오월 삼일에 모두 만나요. 안녕!